두려움 앞에서 바라보는 시선. 사도행전 5장 29절 말씀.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밤 공기가 아직 식지 않은 예루살렘 골목, 채찍의 그림자와 회당의 핍박이 뒤엉킨 새벽에 사도행전 5장은 예루살렘 교회에 나타난 두 가지 어려움을 드러냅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가 거짓된 공명심으로 죽음을 맞이하고 공회와 대제사장은 사도들을 위협했습니다. 한쪽은 물질이 있어야 산다는 신념으로 성령 하나님을 속이고 다른 쪽은 인간의 권력을 보여줘야 산다는 신념으로 기적과 표적을 일으키는 사도들의 입을 막으려고 옥에 가두어 버렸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의 복음은 사람의 위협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믿음으로 두려움의 축을 바꿉니다. 기적의 결과를 통제해야 안전하다는 제사장들의 왜곡된 신념 앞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부르심 안에서 이미 안전하다는 진리로 맞서는 사도들은 믿음의 행동을 합니다. 옥에 갇힌 그들은 천사가 옥문을 열어 가서 생명의 말씀을 전하라는 음성을 듣고 성전에 들어가서 복음을 가르칩니다. 다시 산헤드린 공회 앞에 잡혀왔어도 사도들은 우리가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고 담대히 말합니다. 두려움은 사라져야 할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께 순종하도록 인도하는 신호입니다. 인간의 마음은 불안 앞에서 도망치려 하지만 영혼의 회복은 바로 그 불안을 직면할 때 시작됩니다. 사도들은 두려움의 진원지에서 하나님의 돌보심을 깨달았습니다. 그들의 마음 중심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눈을 뜨면 마주하는 메시지 창과 SNS도 작은 산헤드린 공회입니다. 눈치로 사느냐 믿음으로 사느냐에 보이지 않는 재판이 하루에도 수차례 열립니다. 불이익의 가능성 앞에서 우리는 자주 두려움에 숨어버리거나 엉뚱한 반응으로 시선을 돌리려 합니다. 실패한 평가서, 소문과 오해, 혹은 내 안에 비난자가 너를 도와줄 자는 아무도 없다고 외칩니다. 그러나 복음은 하나님께 속한 사람으로 소속감을 심어줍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순종하는 사람이 사람 앞에서도 담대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사람보다 하나님께라는 질서 아래서 결과를 예측하는 두려움 대신 자신을 하나님께 맡기는 믿음의 시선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생명의 말씀을 전할 용기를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사람의 시선에 흔들리고 결과를 통제하려 애쓰느라 영혼이 피곤해졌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능력은 이력과 숫자에서 오지 않고 주님의 임재와 부르심에서 나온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우리의 걸음이 타협이 아닌 진리의 방향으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위협 앞에 숨지 않고 사랑을 위해 머물며 두려움 속에서도 주님의 복음을 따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서 함께 하루를 열어가십시다. 지금 누구의 시선을 더 의식하며 살고 있나요? 두려움 앞에서도 순종의 자리로 이끄시는 하나님을 묵상합니다. 사람의 평가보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보며 마음의 두려움을 주님께 맡기고 순종으로 하루를 열어갑시다.